여러분, 혹시 지갑 속 만원 지폐 하나가 여러분의 금전운을 바꿀 수 있다는 사실 들어보셨나요? 지금 집 안 어디에 만원을 두고 계신지가 재물 흐름을 결정짓는 중요한 기준이 됩니다. 그런데 영상 시작 전에 정말 중요한 말이 있습니다. 지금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고 댓글에 재물운 열립니다라고 적어보세요. 이건 단순한 댓글이 아니라 여러분의 재물 에너지를 깨우는 강력한 선언입니다. 적는 순간부터 금전의 문이 열리기 시작합니다. 대부분의 분들은 만원 지폐를 지갑 한 구석이나 서랍 속 혹은 탁자 위에 무심코 아무렇게나 두곤 합니다. 별것 아니라고 생각하시죠. 그런데 이상하게 돈이 모이지 않거나 번 돈이 금방 새어나가고 예상치 못한 지출이 연달아 생기는 경험 혹시 있으셨나요? 왜 이렇게 돈이 붙질 않지? 왜 이번 달은 더 빠듯하지? 이런 고민들 사실은 우연이 아닙니다. 집 안에는 재물이 드나드는 보이지 않는 흐름이 있는데 만원 지폐처럼 재물의 문을 여는 지폐를 잘못된 위치에 두면 금전 에너지가 끊기거나 역류할 수 있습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여러분의 금전운을 흔들고 있을 수도 있는 겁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집안에서 만원 지폐 단 한 장만으로 금전운의 흐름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전통 풍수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비용도 거의 들지 않고 누구나 바로 따라 할 수 있는 실천 방법입니다. 우리 조상들은 가벼운 재물을 적절한 위치에 두는 것만으로도 큰 재물을 불러들였는데 이 지혜는 현대 풍수에서도 그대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이번 달 금전운을 눈에 띄게 끌어올릴 수 있는 아주 간단하지만 강력한 실천법까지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만원 지폐를 자세히 바라본 적 있으신가요? 우리는 늘 하루에도 몇 번씩 만원을 쓰고 받지만 그 속에 담긴 풍수적 의미까지 생각해 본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이 만원 지폐는 단순한 종이돈이 아닙니다. 풍수에서는 기운을 여는 열쇠, 즉 재물의 문을 여는 역할을 한다고 봅니다. 왜 그럴까요?
풍수에서 만원은 새로운 시작, 목표 달성, 안정된 부의 기운을 상징합니다. 지폐의 색, 형태, 도안이 모두 금전 에너지를 끌어당기는 요소로 해석되기 때문이죠. 특히 만원권의 황금색 요소는 예로부터 토두의 기운, 즉 재물과 땅 안정 성장을 상징하는 에너지를 품고 있다고 여겨졌습니다. 여러분 혹시 만원 지폐의 중앙에 있는 세종대왕 초상화를 유심히 보신 적 있으신가요? 풍수에서는 얼굴, 특히 눈의 방향이 에너지의 흐름을 결정한다고 봅니다. 세종대왕의 시선은 앞으로 나아가는 기운, 즉 재물이 앞으로 들어오고 확장되는 기운을 상징합니다. 이 때문에 만원 지폐는 다른 금액의 지폐보다 재물의 문을 여는 첫 관문으로 자주 활용됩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풍수에서는 숫자 1만 원의 첫 자리리 시작과 문만을 의미합니다. 만원의 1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재물운이 처음 흐르기 시작하는 출발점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집안 어느 위치에 이 출발점을 두느냐에 따라 돈이 모이거나 흩어질 수 있다고 보는 것이죠. 옛 문헌에서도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조선시대 상인들은 장사를 시작할 때 항상 깨끗한 첫 지폐나 엽전을 재물의 입구에 두었다고 합니다. 이는 시작을 올바르게 열어야 그의 장사가 잘 된다는 믿음에서 비롯된 풍수적 실전 지혜였습니다. 현대의 만원 지폐도 같은 원리로 적용할 수 있습니다. 즉, 만원 지폐는 재물의 시작, 기운의 방향, 부의 흐름, 이 세 가지를 동시에 품고 있는 지폐입니다. 때문에 이것을 어디에 두는지만으로도 금전운의 판도가 달라질 수 있는 것이죠. 자, 여기서 잠깐 지금까지 잘 따라오고 계시죠? 정리하면 첫째, 만원 지폐는 재물의 문을 여는 출발점이고, 둘째, 세종대왕의 시선은 들어오는 금전 기운을 상징하며, 셋째, 만원의 색과 숫자는 안정된 부의 흐름을 의미한다는 점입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여기까지만 알고 실제로 어디에 어떻게 둬야 금전운이 열리는지는 모르셔서 효과를 못 보십니다. 지금부터가 진짜 핵심이니 메모 준비하세요.
여러분, 만원 지폐는 단순한 돈 한 장이 아니라 기운을 켜고 끄는 스위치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좋은 자리에 두면 기운이 켜지고 나쁜 자리에 두면 금전운의 흐름이 바로 꺼져버립니다. 풍수에서는 이 흐름을 돈의 바람이라고 부르는데 이 바람이 집 안에서 어느 쪽으로 흘러가는지가 재물운을 결정합니다. 바람이 지나치게 새면 돈이 새어나가고 너무 멈춰 있으면 기회가 막힙니다. 돈은 적당히 흐르면서도 머무를 수 있는 자리를 좋아합니다. 이 자리를 풍수에서는 정재위라고 부르지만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습니다. 집안에서 마음이 편안하고 바람이 지나치게 새지 않고 사람들이 자주 오가지 않는 고요한 자리가 바로 그곳입니다. 돈이 좋아하는 또 한 가지 중요한 원리는 깔끔함입니다. 지저분한 곳, 먼지가 쌓인 곳, 물건이 뒤엉켜 있는 곳은 금전의 길을 막아버립니다. 우리가 정리된 책상에서 일이 잘 되듯 돈도 정돈된 공간을 향해 흐릅니다. 그래서 만원 지폐를 둘 때는 세 가지 조건이 필요합니다. 첫째, 깨끗함입니다. 지폐가 구겨져 있거나 먼지가 있는 곳에 두면 기운이 탁해집니다. 만원은 시작의 기운을 가진 지폐이기 때문에 처음부터 흐름이 흐려지면 이후 금전 흐름 전체에 영향을 줍니다. 둘째, 밝은 방향입니다. 만원 지폐의 세종대왕 초상화는 기운의 방향을 상징합니다. 풍수에서는 시선이 향하는 쪽으로 기운이 흐른다고 보기 때문에 지폐를 둘 때 세종대왕의 얼굴이 밝고 트인 방향을 향하도록 놓아야 합니다. 어두운 벽이나 막힌 곳을 향하면 기운이 닫히고 재물 흐름도 멈춥니다. 셋째, 바람이 너무 세지 않은 자리입니다. 문 앞이나 창문 바로 옆처럼 바람이 빠르게 지나가는 곳은 들어온 돈이 머무르지 못하고 그대로 빠져나가는 자리입니다. 종이 한 장이 바람에 날아가듯 돈도 머물지 못합니다. 집 안에서 안정감이 느껴지고 바람이 잔잔한 곳이 금전운을 붙잡는 위치입니다. 이 세 가지 원리를 이해하시면 왜 어떤 자리는 돈이 모이고 어떤 자리는 돈이 빠져나가는지가 분명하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만원 지폐는 바로 이 흐름을 바르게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지금까지 원리를 충분히 이해하셨다면 이제 실제로 어디에 두어야 금전운이 열리는지 실전 배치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실제로 만원 지폐를 어떻게 준비하고 어디에 놓아야 금전운이 살아나는지 단계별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는 따라만 하시면 됩니다. 먼저 만원 지폐를 한 장 준비하세요. 새 지폐면 더 좋지만 꼭 새 것이 아니어도 됩니다. 중요한 건 지폐가 구겨지지 않고 깨끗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혹시 지폐가 구겨져 있다면 손으로 살짝 펴서 모양을 정돈하고 먼지가 묻어 있다면 부드러운 천으로 가볍게 털어주세요. 왜냐하면 지폐의 상태가 흐트러져 있으면 금전 기운도 흐트러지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은 지폐를 보관할 작은 비닐이나 투명 포켓을 준비해 주세요. 이때 불투명한 봉투나 종이봉투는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밝은 기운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는 금전 흐름이 약해지기 때문입니다. 투명한 포켓은 지폐의 기운이 그대로 드러나게 해주고 보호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 풍수적으로 매우 좋습니다. 이제 지폐의 방향을 맞춰야 합니다. 세종대왕의 얼굴이 있는 앞면이 위로 오도록 두고 얼굴의 방향은 항상 밝고 트인 쪽을 향하도록 준비해 주세요. 이 방향 맞추기는 상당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지폐의 시선은 기운의 흐름을 직접적으로 결정하기 때문입니다. 시선이 막힌 벽을 보면 기운이 멈추고 열린 공간을 보면 기운이 앞으로 나아갑니다. 여기까지 준비가 되셨다면 이제 만원 지폐를 둘 장소를 찾는 첫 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 실천의 첫째는 집 안에서 가장 안정적인 기운이 흐르는 자리를 찾는 것입니다. 거실이나 안방처럼 가족의 에너지가 머무는 공간을 먼저 살펴보세요. 그 중에서도 바람이 새지 않고 사람들의 움직임이 많지 않은 위치가 좋습니다. 예를 들어 거실의 한쪽 장식장 위, TV 옆에 조용한 공간, 또는 안방의 협탁처럼 지나치게 시선이 집중되지 않으면서도 정돈된 곳이 적합합니다. 둘째는 지폐가 놓일 표면입니다. 지폐는 지저분하거나 흔들리는 곳에 놓으면 기운이 금방 깨져버립니다.
반드시 평평하고 안정된 곳을 선택해 주세요. 평평한 자리에서 금전 기운이 고르게 퍼지기 때문입니다. 특히 전자제품 위는 피해야 합니다. 전자기 흐름이 강해져 지폐의 기운이 분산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셋째는 주변 정리입니다. 지폐를 둘 자리는 주변이 정돈돼 있어야 하며 불필요한 종이, 영수증, 잡동사니가 함께 놓여 있어서는 안 됩니다. 많은 분들이 돈을 넣어두는 서랍이나 탁자에 이것저것 함께 두는데 이러면 금전의 흐름이 어지러워지고 기운이 흐트러집니다. 지폐는 반드시 홀로 단정하게 두어야 합니다. 넷째는 작은 받침을 두는 것입니다. 나무 조각이나 작은 패드처럼 부드럽고 안정된 재질이 좋습니다. 금속이나 차가운 재질은 기운을 가라앉히는 경향이 있어 사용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나무는 따뜻한 기운을 품고 있어 금전의 바람이 부드럽게 머물도록 도와줍니다. 받침은 높을 필요도 없고 복잡할 필요도 없습니다. 단순하고 깨끗한 것이면 충분합니다. 이제 여러분은 만원 지폐를 둘 준비가 거의 끝났습니다. 지금까지는 준비 단계였고 이어지는 다음 단계에서는 이 만원 지폐를 실제로 어디에 두면 금전운이 가장 강하게 살아나는지 구체적인 위치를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가 실전의 핵심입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단계입니다. 만원 지폐를 정확히 어디에 두어야 금전운이 열리는지 하나씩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부분만 제대로 따라해도 금전 흐름이 눈에 띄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위치는 현관 안쪽 신발장이 보이는 방향의 상단 공간입니다. 현관은 집 안으로 들어오는 모든 기운의 시작점이기 때문에 만원 지폐를 이곳에 두면 재물의 기운이 외부에서 집 안으로 들어오는 흐름을 자연스럽게 열어줍니다. 단, 현관문 바로 앞은 바람이 지나치게 세고 기운이 흩어지기 쉽기 때문에 절대 두지 마시고 신발장 중에서도 사람들이 손을 자주 대지 않는 상단 쪽 조용한 위치에 올려두는 것이 좋습니다. 이때 세종대왕의 얼굴은 집 안쪽을 향하도록 두세요. 기운이 안으로 들어오라는 신호가 됩니다. 두 번째 위치는 거실에서 가장 조용한 벽면 근처, 특히 장식장이나 액자 옆입니다.
거실은 가족의 에너지가 모이는 공간이라 금전 기운도 가장 오래 머무는 곳입니다. 하지만 소파 중앙이나 TV 앞은 동선이 많고 흔들림이 심해 기운이 번잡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거실의 한쪽 벽면 조용한 위치에 만원을 두는 것이 잔잔한 금전 흐름을 만들기에 좋습니다. 이 자리에 두면 가족 전체의 재물운이 안정되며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들어오는 돈의 흐름이 규칙적으로 유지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추천 위치는 안방의 협탁 위입니다. 특히 협탁은 집 안에서도 가장 잔잔한 기운이 머무는 공간 중 하나입니다. 밤에 쌓이는 안정 에너지가 금전 기운과 결합해 머무르는 돈을 만든다고 봅니다. 협탁 위에 만원 지폐를 둘 때는 가능한 한 주변을 비워두고 단독으로 놓아두는 것이 좋습니다. 책, 안경, 시계 같은 물건과 함께 두면 기운이 섞여 흐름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 지폐는 단정한 자세로 트인 방향을 향하도록 두세요. 네 번째는 옷장 안쪽 상단 공간입니다. 이 자리는 풍수에서 숨은 재물 자리라고 불립니다. 바깥에서 보이지 않고 기운이 조용히 머물며 사람의 손길이 자주 닿지 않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공간에 깨끗한 만원 한 장을 두면 잔잔하게 금전운을 축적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사업을 하시거나 투자를 하시는 분들에게 적합한 자리인데, 이유는 이 자리가 재물의 뿌리를 안정시키고 변동성을 줄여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다섯 번째는 작은 서랍장 안쪽, 그 중에서도 가장 위쪽 칸의 뒤쪽 공간입니다. 서랍의 가장 아래 칸은 기운이 무겁고 중간 칸은 혼잡한 경우가 많습니다. 반면 상단 서랍은 가볍고 밝은 기운이 모여 있어 시작의 기운을 가진 만원 지폐와 잘 맞습니다. 다만 영수증, 카드 명세서, 각종 종이류와 함께 보관하는 것은 금물입니다. 지폐는 반드시 홀로 두어야 기운이 깔끔하게 유지됩니다. 다음으로 반드시 피해야 할 위치들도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절대 두면 안 되는 곳은 주방, 화장실, 전자제품 근처입니다. 주방은 불의 기운이 강해서 금전의 기운을 태워버릴 수 있고, 화장실은 물의 기운이 새서 돈이 빠져나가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전자제품 주변은 에너지가 산만해져 금전 기운을 분산시키기 때문에 피해야 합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배치 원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만원 지폐는 보이는 곳이 아니라 기운이 머무는 곳에 두는 것이 핵심입니다. 즉, 굳이 눈에 띄는 명당처럼 보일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조용하고 안정된 자리에서 꾸준히 기운을 쌓게 하는 것이 훨씬 더 큰 효과를 냅니다. 마지막으로 배치 방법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지폐는 깨끗한 상태로 준비한다. 투명한 비닐이나 포켓에 넣는다. 세종대왕의 얼굴을 밝고 트인 방향으로 향하게 한다. 현관 안쪽 거실의 벽면, 안방 협탁, 옷장 상단, 서랍 위칸 중 하나에 둔다. 주방 화장실 전자기기 근처는 피한다. 이 실전 배치를 완성하는 순간 집 안의 금전 흐름이 자연스럽게 살아나기 시작합니다. 다음 단계에서는 이렇게 배치하고 난 뒤 반드시 지켜야 할 금기사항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만원 지폐를 잘 배치하셨다면 여기서 정말 중요한 부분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절대 하면 안 되는 금기사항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부분을 모르고 실수해서 좋은 자리에 잘 올려둔 지폐의 기운을 스스로 끊어버리곤 합니다. 이 단계는 꼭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첫째, 절대 구겨진 지폐를 그대로 두지 마세요. 일부 시청자분들은 10,000원이면 뭐 그냥 아무 지폐나 쓰면 되겠지 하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구겨진 지폐는 기운이 뒤틀린 상태입니다. 풍수에서 돈의 기운은 흐름이 곧고 깨끗해야 하는데 구겨진 지폐는 막힌 길을 의미합니다. 기운이 막히면 들어오는 돈도 막힙니다. 반드시 반듯하게 펴서 최대한 깨끗한 상태로 두셔야 합니다. 둘째, 절대 영수증, 카드 명세서, 빚 관련 문서와 함께 보관하지 마세요. 이것은 돈의 기운을 가장 강하게 꺼뜨리는 대표적인 실수입니다. 영수증과 청구서는 지출 에너지를 강하게 가지고 있습니다. 만원 지폐 옆에 이런 것들이 놓이면 지폐가 가진 좋은 흐름이 지출 쪽으로 끌려가 버립니다. 그러면 돈이 들어오기도 전에 나가는 흐름이 만들어지고 실제로 갑작스러운 지출이나 계획에 없던 비용이 생기기 쉬워집니다. 셋째, 절대 바람이 지나치게 강한 곳에 두지 마세요. 창문 바로 앞 환풍구 근처, 문틈 가까이 같은 자리는 바람이 빠르게 지나갑니다. 바람은 기운의 통로인데 너무 빠르게 흘러가면 기운이 머물지 못합니다. 특히 만원 지폐처럼 안정과 머무름을 상징하는 지폐는 잔잔한 자리에서 가장 큰 힘을 발휘합니다.
넷째, 절대 햇빛이 너무 강하게 닿는 자리에 두지 마세요. 해가 정면으로 들어오는 곳은 기운이 너무 뜨겁고 날카로워 금전 에너지가 쉽게 흩어질 수 있습니다. 뜨거운 기운은 안정된 재물의 뿌리를 흔듭니다. 물론 너무 어두운 자리는 기운이 막히니 좋지 않지만 햇빛이 직접적으로 오래 닿는 자리도 피해야 합니다. 밝되 부드럽게 조명되는 위치가 좋습니다. 다섯째, 절대 주방과 화장실에는 두지 마세요. 주방은 불의 기운이 너무 강하고 화장실은 물의 기운이 강합니다. 불은 돈을 태우고 물은 돈을 흘려보냅니다. 그냥 잠깐만 둘게요라고 생각하더라도 풍수에서는 잠깐도 기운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이 두 공간은 금전 기운을 가장 크게 손상시키는 자리입니다. 여섯째, 절대 전자제품 가까이에 두지 마세요. TV, 냉장고, 컴퓨터, 전자레인지, 공유기 같은 기기들은 전자파가 강합니다. 전자파는 기운을 분산시키고 흐름을 만들어 좋은 흐름을 유지하기 어렵게 합니다. 특히 만원 지폐처럼 가벼운 기운을 가진 재물은 전자기 흐름에 영향을 더 쉽게 받습니다. 일곱째, 주기적으로 지폐의 에너지를 새로 고쳐주세요. 기운은 시간이 지나면 흐려집니다. 만원 지폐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지폐를 새 것으로 교체하거나 살짝 흔들어 공기의 흐름을 환기해 주세요. 어떤 분들은 몇 개월 동안 같은 지폐를 놓아두고 왜 효과가 없지? 라고 하시는데 기운이 탁해지면 흐름도 멈춥니다. 새 지폐로 바꾸면 기운이 즉시 맑아집니다. 여덟째, 너무 욕심내서 지폐를 여러 장 두지 마세요. 많은 분들이 한 장보다 10장이 낫겠지 라고 생각하시지만 풍수는 정반대입니다. 만원 지폐는 시작과 출발점의 기운을 상징하기 때문에 한 장일 때 힘이 가장 명확합니다. 여러 장을 쌓아두면 기운이 복잡해지고 흐름이 헷갈리게 됩니다. 돈은 많으면 좋지만 기운은 단순해야 좋습니다. 아홉 번째, 지폐를 둔 자리 주변을 3개월에 한 번씩 청소하세요. 먼지가 쌓이거나 물건이 어지럽혀지면 기운이 막히기 시작합니다. 기운이 막히면 들어오는 돈이 줄어드는 것은 물론 이미 들어온 돈조차 머무르지 못하고 빠져나갑니다. 지폐가 있는 자리 주변은 꼭 깔끔하게 유지해 주세요.
열 번째, 지폐를 둘 자리를 자주 바꾸지 마세요. 금전 기운은 반복과 축적을 좋아합니다. 자리를 계속 옮기면 기운이 안정되지 못하고 효과가 분산됩니다. 한 번 정한 자리에 꾸준히 두어야 금전운이 서서히 쌓이기 시작합니다. 이 주의사항들만 지켜도 금전운의 흐름이 크게 안정됩니다. 잘못된 습관은 금전 기운을 빠르게 끊어버리지만 올바른 습관은 돈이 자연스럽게 들어오는 길을 만들어줍니다. 이제 마지막 단계, 오늘 내용 전체를 마무리하는 정리와 행동 가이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알려드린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만원 지폐는 단순한 돈 한 장이 아니라 재물의 문을 여는 출발점입니다. 둘째, 깨끗하게 정돈된 지폐는 집 안의 금전 흐름을 안정시키고 머무르게 합니다. 셋째, 올바른 자리와 방향에 두면 잔잔하게 들어오는 재물운이 꾸준히 유지됩니다. 여러분, 이것은 미신이 아니라 오랜 세월 동안 이어져 내려온 생활 풍수의 지혜입니다. 작은 실천 하나가 흐트러진 금전 기운을 바로잡고 막혀있던 재물의 길을 다시 열어줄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은 비용도 들지 않고 누구나 바로 적용할 수 있고 특별한 도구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단지 만원 지폐 한 장과 올바른 자리만 있으면 됩니다. 이 영상 보신 김에 미루지 마시고 오늘 당장 실천해 보세요. 작은 변화지만 금전운의 흐름이 분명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해보신 분들은 실제로 지출이 줄고 예상 못했던 수입이 들어오거나 금전 걱정이 한결 줄어드는 경험을 하기도 합니다. 중요한 건 꾸준함과 정돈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앞으로 올라오는 재물운 집안 기운 공간 풍수에 대한 유익한 정보들을 놓치지 않으실 겁니다. 그리고 댓글에 재물운 열립니다라고 남겨두세요. 단순한 댓글이 아니라 여러분의 재물 기운을 여는 선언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풍요와 평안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